조명 포포. 오늘은 조명을 뽀뽀를 해볼 거예요. 와! 제가 다음에는 한번 편집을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어떻게 편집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편집을 해볼 거예요. 제가 구독자가 음, 이십 명이 되면은 음, 음, 한번 음, 한번 음, 먹방, 먹방은 아니고 살짝 동영상에서 다른 콘텐츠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이거 다 썼다. 좋지요? 요즘에 제가 구독자가 근데 좀 많이 늘었더라고요. 원래 저, 저 구독자 열두 명이었는데 열네 명이 됐어요. 여러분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 진짜. 참고로 저희 가족들 하면은 진짜 이십 명 돼요. 저희 가족이, 제가 가족이 네 명이거든요. 근데 진짜 아 근데 가족 중에 한 명도 구독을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가족들에게 나중에 한번 저에게 구독을 해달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근데 이러고 이렇게 넣는 건가요? 이게 필름을 넣은 다음에 이걸 넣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바로 포카를 넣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제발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 이런 거 잘 몰라요. 한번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그냥 여기다 놓는 사람도 있고 그냥, 그냥 그거 뭐지? 요 이거 컬러, 컬러 슬리브 말고 그냥 슬리브에다 먼저 넣고 그 슬리브를 넣는 게 있는데 전 이걸로 할게요. 그래야지 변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컬러 슬리브가 제가 좋아하잖아요. 근데 컬러 슬리브가 별로 없어요. 제가 문제가. 그래서 근데 저는 그 중에서 하얀색 컬러 슬리브를 제일 좋아하고요. 왜냐하면 하얀색 컬러 슬리브가 예뻐요, 제일. 음, 제가 진짜 한번 누구한테 줘볼 거예요. 저희 가족 중에 한 명, 바로 아빠. 이것도 해볼게요. 노랑이랑 핑크. 잠시만요. 거꾸로 됐다.
이렇게 검도 보라색 세 개 예쁘죠? 이 우리 이거를 이렇게 딱 머리 묶으면 이 색도 잘 어울리고 이 색 잘 어울리고 노란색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노란색 옷 입었으니까 해주고 음, 롤테이프. 뭐 가족 중 한 명을 진짜 주는 거기 때문에 조금 아껴서 해주겠습니다. 실제로는 진짜 뻥뻥 쓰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조금 쓴답니다. 음. 음, 이거 예전에 했던 건데 이렇게, 이렇게 제가 다음에는 한번 벨보아를 사볼게요. 음, 음, 이거 그래도 주긴 줘야 되니까. 음, 세 개. 가지고 한번 포카, 덤, 폭덤. 제가 다음에 아 이십 명이 되면은 제가 통소개를 해볼게요. 아니 근데 아니에요. 그냥 제가 다음 편에는 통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책상에 있는 거 그냥 소개하는 거. 다음 이거 덤을 줍시다. 얘는 포카덤은 제가 많이 줄 수 있어요. 왜냐면 딱히 포카덤 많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어, 떨어졌다. 다음 포켓몬 카드 브이메이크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그리고 음, 요거 요거 요것도 놔줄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